안녕하십니까. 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기자입니다. 창원시가 진해권에 외국 교육기관 설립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시민단체에서는 교육 양극화를 야기할 수 있다며 반대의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경남교육연대는 이십오일 지난 일월 창원시는 진해권 외국 교육기관을 유치하겠다고 발표했으나 이천십삼 년, 이천십칠 년 교육환경평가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아 무산된 경험이 있다며 당시 창원시의 국제학교 설립 추진에 대해 국제화 교육이라는 허울을 쓴 교육 양극화를 반대한다는 의견을 낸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대는 최근 같은 맥락에서 국제학교 설립 추진에 대한 우려를 안고 창원시와 간담회를 가졌다면서 시는 진해권 외국 교육기관 설립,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 업체 후보군을 선정했고 예산은 팔천백만 원으로 계약 진행 전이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진해권 외국 교육기관 유치 목적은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 내 외국인 투자 환경 개선 및 내외국인 교육 여건 향상, 국가 프로젝트가 연계한 미래 수요 예측으로 도시생활 인프라 조성 및 글로벌 인재 양성이라며 이는 설립 목적이 외국인 정주 여건 개선을 통한 외국기업 유치 및 인구 유치에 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국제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들인 사교육비와 학교를 다니면서 드는 사교육비 등을 포함하면 학생 일 인당 최대 일억 원이 들고 십이 학년을 다닐 경우에는 십억 원이 필요할 수 있다며 국제학교가 글로벌 인재 양성이 아니라 해외 명문대에 입학하기 위한 스펙을 관리하는 학교로 전락해 오히려 경쟁교육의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